안녕하세요, 공대언니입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 유압 시스템인데요. 유압 시스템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작동을 위해 필요한 주요 구성품과 작동 원리, 장단점, 응용 분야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시스템이란 무엇일까요? 유압유를 압축시켜서 만든 유체 에너지를 이용해서 동력을 발생시키고 기계 및 장치를 제어하는 시스템인데요. 가압된 오일을 작동 유체로 사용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힘의 사용과 적용 방법에 따라서 작은 힘을 수십 배 이상 증폭해서 큰 힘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굴삭기, 트레인, 트럭 등 중장비들이 대표적인 유압 시스템을 이용한 기계들입니다. 유압 시스템을 이용하면 무거운 짐을 쉽고 안전하게 들어올릴 수 있고 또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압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장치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압 시스템은 크게 유압 발생부, 유압 제어부, 유압 구동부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유압 발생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발생부에는 오일탱크, 전기 모터, 유압 펌프가 있습니다. 오일탱크는 유압유를 저장해주는 저장탱크인데요. 저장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방열작용을 통해 고온의 유압유를 냉각시켜주고 순환하면서 발생한 기포나 이물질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기 모터는 유압펌프를 작동할 때 필요한 장치입니다. 유압펌프와 연결되어 있어서 펌프의 기계적 에너지를 전달해줍니다. 유압펌프는 전기 모터에 의해서 공급되는 기계 에너지를 유압유를 통해 유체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장치입니다. 펌프 입구부에서는 작은 진공이 생성되어 오일탱크로부터 유압유를 빨아들이고요. 내부 부품의 회전 운동을 이용해서 고압유를 생성합니다. 다음은 유압 제어부입니다. 유압 제어부는 유압 발생부에서 만들어진 고압유가 액추에이터에 들어가기 전에 흐름 방향, 속도, 압력 등을 제어하는 구간입니다. 압력 제어 밸브, 방향 제어 밸브, 유량 제어 밸브가 있는데요. 압력 제어 밸브는 펌프에서 생성된 유체의 압력을 설정한 값으로 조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방향 제어 밸브는 유체의 흐름 방향을 조절해서 액추에이터의 작동 방향을 전환하고요. 유량 제어 밸브는 액추에이터에 공급되는 유량을 조절하여 액추에이터의 작동 속도를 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압 구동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유압 구동부는 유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압유를 통해서 실제로 일을 하는 구간이죠. 유압 실린더, 유압 모터와 같은 구동기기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유압 실린더는 직선 왕복 운동을 통해서 물건을 밀고 당기거나 이동시키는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자, 이렇게 유압 시스템의 구성 장치들을 쭉 알아보았는데요. 주요 장치들 이외에도 작동 유체의 불순물을 걸러서 제거해주는 필터나 압력을 측정해주는 압력계와 같은 부수적인 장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유압 시스템에 들어가는 구성 부품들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장치들이 순차적으로 작동하는지 작동 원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유압 펌프가 오일탱크에 들어가 있는 유압유를 빨아들입니다. 이때 유압 펌프와 연결된 전기 모터는 왕복 회전 운동을 통해서 기계적 에너지를 펌프에 계속 전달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유압 펌프의 내부 기어도 회전 운동을 하면서 고압유를 생성하게 됩니다. 기계 에너지가 유체 에너지로 변하는 구간이죠. 그 후에 고압유는 압력 및 방향 제어 밸브로 이동해서 압력과 방향이 제어됩니다. 그리고 제어된 압력유는 유량 제어 밸브를 거쳐서 액추에이터로 들어가 액추에이터를 작동시킵니다. 액추에이터의 기능에 따라서 왕복 직선 운동 또는 회전 운동을 통해 다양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구간이 유체 에너지가 다시 기계 에너지로 변환되는 구간입니다. 작업이 모두 끝난 유압유는 다시 밸브를 거쳐서 오일탱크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오일탱크의 유압유는 다시 유압펌프로 빨려 들어가 고압유가 됩니다. 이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액추에이터가 반복 작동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유압유를 이용한 시스템 프로세스를 통해서 우리는 작은 힘으로도 큰 기계 에너지를 생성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압 시스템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유압 시스템 사용 시 장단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을 먼저 알아볼게요. 장점은 첫 번째로 작은 힘을 큰 힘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동 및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원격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작업 시에 발생하는 먼지, 돌, 파편, 매연과 같은 위험 요인으로부터 기계 사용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속도, 힘, 방향 제어가 쉽습니다. 네 번째, 시스템 장치들의 윤활과 방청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오일이 순환하면서 시스템 장치들을 자동적으로 윤활해주고 방청해주기 때문에 장치들의 마모와 부식의 문제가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안정적이고 정밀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액체를 작동 유체로 사용하기 때문에 기체를 작동 유체로 사용하는 공압 시스템보다 유체 압축성이 작습니다. 압축성이 작으면 유체의 압력 변동성도 낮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첫 번째, 온도 변화에 영향을 받습니다. 온도 변화에 따른 점도의 저하가 장치의 작동에 영향을 미치고 액추에이터의 출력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누유의 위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인화의 위험이 있습니다. 작동 유체가 오일이기 때문에 인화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 오일에 기포가 섞이면 작동이 불량해질 수 있습니다. 오일이 순환하다 보면 작은 기포들이 생기는데요. 이러한 기포들이 잘 제거되지 않을 경우 액추에이터의 작동이 불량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압 시스템의 응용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시스템은 작은 힘으로도 큰 힘으로 증폭할 수 있고 안전하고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광범위하고 다양한 산업에 적용이 됩니다. 주로 기계의 직선 운동이나 회전 운동이 필요한 경우 또는 큰 힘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되는데요. 앞에서 말했었던 굴삭기, 트럭, 크레인, 불도저, 특장차, 리프트와 같은 건설 및 운반기계, CNC 선반, 밀링기, 드릴링기, 트랜스퍼 머신, 연삭기와 같은 공작기계, 단조, 주조, 절단과 같은 철강 및 금속기계, 로봇, 로켓과 같은 로봇공학 등 모든 종류의 산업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유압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유압 시스템은 공압 시스템과 프로세스가 비슷하기도 하지만 작동 유체가 다르기 때문에 특징이나 응용 분야, 사용되는 장치들이 살짝씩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압 시스템과 유압 시스템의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떠있는 공압 시스템과 유압 시스템의 차이점 6가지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공대언니의 이지공압은 유공압 전문 제조기업 KCC정공과 함께합니다.